부산을 비롯한 열네 개 지역에서 기도 모임을 이어온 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마마클럽인데요. 오늘은 마마클럽 발대식과 말씀 부흥회를 준비 중인 마마클럽 대구 섬김이 조성은 사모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교파 어머니 기도연합이라고 불리죠. 마마클럽이 어떠한 단체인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마마클럽 하면 좀 생소하실 텐데요. 저희 마마클럽은 마리아처럼 기도하고 마르다처럼 섬기는 어머니 연합 기도 운동입니다. 이천팔 년에 부산에서 조금혁 권사님을 통해서 한 다섯 분이 모여 기도하던 작은 모임이 십사 년이 지난 지금은 열다섯 개 도시로 번져 마마클럽 기도회로 이렇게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모여서 함께 뜨겁게 기도한 후에요. 대구와 또한 우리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 기도의 불을 지피기 위해서 매달 우리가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귀한 사역 이어오고 계신데요. 부산을 시작으로 마마클럽이 전국에서 기도 모임을 세우고 있죠. 대구에 마마클럽을 만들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어, 내일교회에서 중보기도회를 인도하시던 조금, 조근희 권사님께서 마마클럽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회를 하시다가 직접 부산 마마클럽 기도회를 가보시고 굉장히 큰 도전과 은혜를 받으셨대요. 그래서 우리 대구에도 이런 연합 기도회가 있으면 너무나 이 대구가 살아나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기도회를 줌으로 시작을 하셨는데요. 제가 올해 초에 이 기도회를 알게 되고 저 또한 마음이 너무 뜨거워져서 저희 목사님께 나누고 저희 교회와 당회가 적극적으로 호응을 해주셔서 지금 매달 이렇게 매주마다 저희가 순복음 대구교회에서 마중물 기도회로 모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는 시월 육일에 마마클럽 발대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일정으로 준비되고 있습니까?
예, 저희가 지금 매주마다 마중물 기도회로 준비 기도회로 준비하고 있고요. 시월 육일에 순복음 대구교회에서 열 시에 발대식과 함께 말씀 부흥회가 시작이 될 것이고 강사로는 이지웅 목사님이 강사로 말씀을 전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대구의 많은 교계의 목사님들이 함께 하시기로 예, 약속을 하셨어요. 지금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도 그날 꼭 기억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잘 준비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마마클럽 기도회 발대식 이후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으신지, 대구 지역에 기대하는 바가 무엇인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이게 일회성 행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매달마다 모여서 지속적으로 함께 기도하는 기도 운동이 되기를 가장 소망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지금은 칠십여 교회가 모이고 있지만 계속해서 대구가 천육백여 교회가 있는데 정말 천육백여 교회가 연합하여 기도하는 기도 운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의 불길이 시간이 갈수록 활활 타올라서 저희가 대구뿐만이 아니라 나라와 열방까지 이 기도의 불길이 계속 번져갈 수 있는 그런 기도 운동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네, 교회와 나라를 바로 세우는 귀한 통로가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